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제 우리 대한민국은 북한의 연방제로 갈 것인가, 아니면 대한민국을 지켜서 우리 자손 대대에 대한민국을 물려줄 것인가. 이제 드디어 정말 이번에 이번 토요일 날 지난 토요일 보다가 열 배 이상만 모여버리면 이건 국민 저항권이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컨대 삼월 일일 날 정말로 고생 많이 하셔서 수많은 애국 시민들이 참석하셔서 의로운 분노를 이제 보여주셨는데, 그 의로운 분노가 이번 삼월 팔일 날에는 열 배 이상이 모여서 서울 전역을 다 우리가 감쌀 수 있는, 그래서 헌법재판소가 도저히 다른 결정을 할 수 없는 양심상의 결정을 할 수밖에 없도록 우리가 굳건하게 붙잡아줘야 되지 않겠는가. 여러분, 이번 삼월 팔일이 어쩌면 가장 마지막에 우리가 모여야 되는 국민대회가 되기 때문에 목사님 말씀대로 열 배 정도까지 우리가 모을 수 있는 최선의 최선을 다해서 참석해 주시기 바라고요. 서울 전역을 뒤덮는 분노의 물결이 넘쳐났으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뭐 긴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지금 우리는 이제 마지막 고지 점령을 앞두고 돌격 단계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우리가 조금 더 지쳐 있고 여러 가지 사정이 있지만은 개인 사정을 뒤로 미루고 이 마지막 승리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나가는 것밖에 없습니다. 함께 하는 분들은 일회성으로 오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일을 계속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올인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왕 하는 일에 정말 확실한 승리를 담보할 수 있도록 하시면 좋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우리는 싸웠습니다. 십이월 칠일, 십사일, 이십일일, 십이월 이십팔일 싸웠고 이천이십오 년도에도 우리는 싸웠습니다. 우리의 투쟁이 반국가 세력들의 반란에 죽어가던 윤석열 대통령을 일으켰습니다. 우리의 투쟁은 대통령 지지율이 계엄 직후 십이월 둘째 주 십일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오 년 이월 첫째 주에 오십 퍼센트로 반등시켰습니다. 우리의 투쟁이 국민이 깨어났고 이십, 삼십 대가 깨어났습니다. 우리는 싸울 것입니다. 헌법재판소에 경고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을 인용하면 우리는 당신들과 싸울 것이고 음. 당신들은 재가 되어서 역사 속에 사라질 것입니다. 우리의